바르샨을 한번 소환해서 잡아보도록 할게요. 바르샨은 속삭임의 나무 옆에 보면 악의 굴기 던전이 있습니다. 이 안에 들어가서 소환할 수 있고요. 재료는요 총 4가지예요. 검게 걸린 대퇴골, 피가 굴럭대는 머리, 떨리는 손, 마지막으로 악의 심장이 되겠습니다. 고고! 자, 악의 제단을 클릭하면 바르샨 나오겠죠. 4가지 소환. 자, 어머니 품을 좀 주세요. 어우, 죽을 뻔했다. 뺑뺑이 돌면서, 아이고, 맞았다. 피할 수밖에 없어. 아니, 너무 빨라 기술이. 이때 드라고 거의 다 잡았다. 이제 다 잡았다, 다 잡았다. 오, 거의 다 잡았어. 실수만 안 하면 돼. 실수만. 무리하면 안 하면 돼. 이거 저 패턴이 계속 돌면서 때리기 때문에 이건 너무 빨라가지고 다 맞아. 어쩔 수 없어. 피해야 돼. 아, 고행 힘드네. 얘는 근데 왜 기절을 안 하냐? 다 잡다. 한 번만. 어우, 죽을 뻔했어. 와, 죽을 뻔했어. 죽을 뻔했어. 아니, 얘 기절 패턴이 있다는데 기절을 하지도 않네. 그럼 무조건 피해야 돼요.
준비가 안 됩니다.
잡았다, 잡았어, 잡았어.
아, 잡았다. 와, 정말 힘드네. 고행. 와, 고행 바르샨 진짜 힘드네요. <laughs> 패턴이 몇 번 하니까 읽히네요. 자, 점액질, 달걀. 이건 그거죠. 두리엘 소환할 수 있는 재료 하나. 자, 아이템이 뭐가 나왔을까요? 아, 죽음의 얼굴 나왔네. 아, 어머니 품을 먹기 위해서 나왔는데 노력한 거에 비해서 이득이 별로네요. 자, 두 개는 이렇게 나왔습니다.